많은 사람들이 그 병에 대한 항체가 생기게 되면 항체가 없는 사람도 그 군중 속에 있어서 집단이 그 사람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. 그걸 우리가 집단 면역이라고 하는데,
제가 요즘 그 중세시대 관련된 유튜브를 많이 보는데 병이 안 생길래 안 생길 수가 없다, 약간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는데 현대사회에서는 사라진 병들하고도 좀 관계가 좀 이어질 것 같아요. 어떤 병들이 사라졌는지 그런 얘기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음, 우리가 이제 보통 이제 말씀하신 것들 전염병을 많이 말할 것 같아요. 사실 현대사회에 성인병들도 더 많이 생기고 있으니까. 그래서 사라진 전염병이 정확한 표현일 것 같은데, 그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
정말 병이 사라진 경우가 있나요? 뭐 어떤 게 있을까요? 예시로?
첫 번째로 사라진 질환이 천연두라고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천연두는 천구백팔십 년도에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지구상에서 공식적으로 박멸됐다라고 선포를 했습니다. 아직까지 아주 극소의 환자들이 나타나긴 하지만 소아마비도 이제 거의 박멸의 단계로 들어갔다고 볼 수 있습니다.
옛날에는 천연두 뭐 이런 것들이 공포의 대상이었는데 지금 세대 사람들은 이름조차 좀 생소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떤 이유로 이 병들이 없어졌을까요?
어, 맞습니다. 사실 저도 천연두도 교과서로만 봤고, 소아마비는 이제 예전에 소아마비 때문에 이제 후유증이 있으신 분들만 실제로 봤거든요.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사라진 이유는 첫 번째로는 우리가 경제적인 여건이 좋아지고 이제 그로 인해서 환경이 깨끗해진 면도 있을 거고요. 위생이 좋아진 거. 두 번째는 의학 기술이 좋아지면서 이제 환자들을 잘 치료하고 예방할 수 있었던 게 큰 요인이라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더 큰 거는 백신을 접종함으로써 이런 병들을 박멸할 수 있었습니다.
백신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영향을 많이 준 걸까요?
어, 그렇죠. 사실은. 그래서 예방접종을 하면 사실은 이제 집단 면역이라는 게 생기거든요. 그러니까 예방접종을 했을 때 모든 사람이 면역이 생기는 건 아니지만 이러한 군집, 사회 구성원들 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그 병에 대한 항체가 생기게 되면 항체가 없는 사람도 그 군중 속에 있어서 집단이 그 사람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. 그걸 우리가 집단 면역이라고 하는데, 그렇기 때문에 한 사회에서 필요한 예방접종을 많은 사람이 맞으면 맞을수록 우리가 더 예방 효과가 더 크고 질환을 예방할 수 있겠다고 하겠습니다.
결국에는 그런 것들은 인류가 협력해가지고 좀 이뤄낸 것들이겠네요.
그래서 이제 두 가지 측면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. 그러니까 사회에 대한 계몽, 예를 들면 이 백신이 접종이 꼭 필요하다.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뭐 의무 접종들이 워낙 많고 관심들이 많고 그리고 가까운 보건소나 병원이 너무 많기 때문에 예방접종을 쉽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우리나라 같지 않은 예를 개발도상국이라든가 이제 아프리카 같은 데서는 이제 국제사회가 도와주지 않으면 예방접종을 진행할 수가 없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이제 이러한 국제적인 협력이 좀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.
그렇다면 이제는 그런 병들을 걱정 안 해도 되는 걸까요?
요새 이제 유행하는 것 중에 하나가 홍역, 좀 이슈가 됐었거든요. 그래서 홍역이 특히 베트남 놀러 갔다 와서 홍역에 걸렸다 막 이런 기사들이 많았었습니다.
그게 크게 두 가지인데요. 하나는 실제로 이제 전 세계적으로 예방접종을 많이 했기 때문에 사실 사라져야 되는데 불충분한 접종을 한 경우들이 있을 수 있고요. 또 시간이 지나면서 항체가 떨어지면서 이제 그런 노출이 됐을 때 항체가 없어서 병에 걸릴 수도 있고요. 근데 사실 또 미국에서도 홍역 환자가 많이 늘어났어요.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잘못된 약간 음모론? 음모론 같은 것들 때문에 예방접종을 하면 어, 이상한 물질을 몸에 집어넣는다, 그래서 예방접종을 하면 절대 안 된다라는 그런 믿음을 잘못 갖고 있는 부모들이 애들한테 접종을 안 한 경우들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경우에 그 선진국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질환들이 집단 발병할 수가 있습니다.
어쨌든 지금 사라졌다고 하는 병들도 언제든 다시 돌아올 수 있다는 얘기네요.
네, 정확히 말하자면 사라진 게 아니고 우리가 철저하게 예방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추가로 또 말씀드릴 내용이 있는데, 우리가 이제 비형 간염을 열심히 예방접종을 했습니다. 그래서 실제로 이제 수직 간염이라 그래가지고 어머니가 자녀한테 옮겨주는 비형 간염 많이 사라졌어요. 그리고 최근에 오십 세 이후부터 국가검진으로 C형 간염 검사가 시작이 됐습니다. 이게 어떤 의미냐 하면, 이제 예전에는 C형 간염 예방접종이 없었기 때문에 예방을 할 수도 없었고, 치료도 뭐 치료 약해 효과가 별로 없어서 그냥 약간 방치되어 있는 질환이었어요. 근데 최근에 이제 먹는 항바이러스제가 많이들 개발이 됐고, 보통 팔 주 내지는 십이 주 정도 복용을 하게 되면 구십오 퍼센트 이상 완치가 되게 됩니다. 실제로 어, 더블유에이치오라든가 간학회에서는 이천삼십 년도에는 C형 간염을 다 박멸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목표를 세우고 있습니다. 혹시라도 주변에, 어, C형 간염을 예전에 앓고 있었고 혹은 알고 있지만 치료를 안 받으신 분이라든가, 혹은 이제 C형 간염이 환자의 체액이나 혈액을 통해서 감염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문신, 뭐 피어싱, 혹은 뭐 수혈을 받았던 병력이 있는 분들은 한 번쯤은 검사를 해서 우리가 질환을 치료하고 박멸하는데, 어, 노력해야겠습니다.
말씀하신 대로면은 이제 지금 있는 병들도 앞으로는 천연두처럼 역사 속으로 사라질 수 있다는 말이시죠?
아, 네, 맞습니다. 우리가 예방접종 열심히 하고 또 조기에 발견함으로써, 어, 다른 사람들한테 전염시키지 않는다면 천연두처럼 언젠가 그런 감염성 질환들이 사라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건강은 결국 예방에서 시작된다는 말 꼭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, 오늘 감사했습니다, 선생님.
네, 감사합니다.
네.